안녕하세요. 함께하는 부동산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취득세 세대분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한번 해볼 건데요. 요즘에는 다주택자들을 규제하기 위해서 취득세도 중과세율이 적용이 되죠. 2020년 8월 12일 이후로 취득하는 주택의 취득세는 주택 수에 따라서도 다르고 조정지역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세율이 다르죠. 그럼 취득세 세율을 먼저 한번 볼게요. 취득세율은 조정지역에서 2주택은 8%고요. 3주택 이상은 12%예요. 비조정지역 같은 경우는 3주택부터 8%고 4주택은 12%고요. 법인들은 주택에 상관없이 첫 번째 주택부터도 12% 세율이 적용이 돼요. 물론 중과 제외주택이 있기는 해요. 이렇게 중과가 되니까 집 사기 어렵다 생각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 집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집을 하나 더 사고 싶은데 부모님 앞으로 사면 주택이 중과가 될 것 같으니까 같이 살고 있는 아들 앞으로 사기 위해서 세대 분리를 해서 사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이때 세대 분리를 잘 해야 되죠. 이 세대 분리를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은지 1세대의 기준하고 이 세대 분리가 가능한 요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지방세법 시행령에 있는 1세대의 기준을 보면 1세대란 주택을 취득하는 사람하고 주민등록표에 함께 기재되어 있는 가족으로 구성된 세대를 말한다. 따로 떨어져 살아도 주민등록에 같이 되어 있으면 한 세대로 본다, 같은 세대로 본다라는 거예요. 이건 양도세 규정하고 조금 달라요. 여기에서 배우자는 세대가 분리되어 있어도 1세대로 보고요. 30세 미만인 미혼인 자녀도 세대가 분리되어 있어도 1세대로 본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소유권 이전 등기를 할 때 주민등록 등본하고 가족관계 증명서를 첨부를 하죠. 이 배우자나 30세 미만인 자녀가 세대 분리가 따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려고 첨부를 하는 거예요. 이게 취득세 적용할 때 1세대의 개념인데요. 이렇게 기본적으로 30세 미만은 세대 분리를 해도 부모와 같은 세대로 보는데요. 이 중에 30세 미만인 자녀가 세대 분리가 가능한 경우가 있으니까 어떤 경우에 해당이 되는지 한번 알아봐야 되겠죠. 먼저 독립세대로 세대 분리 가능한 요건을 한번 보면은요. 크게 세 가지인데요. 30세 이상일 것, 30세 이상이면 소득에 상관없이 세대 분리가 가능해요. 그 다음에 결혼을 했으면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 네, 30세 미만 중에서는 중위소득 40% 이상 소득이 있어야 된다. 우리나라 2022년 중위소득은 194만 4천원 정도 돼요. 그래서 여기에 40%면 월 한 78만원 정도 되는데요. 이게 78만원 정도의 소득이 매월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소득의 범위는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소득이어야 되고요. 소득 산정 기간은 취득일로부터 과거 1년 동안의 소득으로 판단을 한다 그랬어요. 그래, 이 세대 분리 가능한 요건이 3개인데 이 3개 중에서 하나에 해당이 되면 독립세대로 인정을 해준다라는 거예요. 이 세대 분리 요건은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간추려 볼게요. 세대 분리 요건, 결혼을 했거나 30세 이상이거나 30세 미만은 중위소득 40% 이상이거나 이 셋 중에 하나에 해당이 되면 단독으로 세대 분리가 가능해요. 이 요건은 양도세 세대 분리 요건하고 똑같은 개념이니까 잘 알아두시고요. 그럼 여기서 세대 분리 요건에 대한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부모님이 집이 세 채를 가지고 있고요. 2020년 9월에 분양권을 취득을 하는데 자녀 명의로 분양권을 취득을 했어요. 2020년 8월 12일 이후로 취득한 분양권도 주택 수로 봐서 다른 주택의 중과세 규정을 적용을 할 때 적용이 되죠. 그래서 이 자녀가 취득한 이 분양권하고 부모님의 세채하고 있어서 이 분양권이 다음에 주택이 되는 시점 2022년 3월 준공 때 취득세를 내죠. 이때 취득세를 낼 때 취득세가 몇 프로냐라고 하면 부모님의 세채하고 이 분양권 하나 있을 때에서 네 채에서 무려 취득세가 12%예요. 12%인데 이때 이 준공이 되기 전에 이 부모하고 자녀가 세대 분리를 했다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 자녀가 세대 분리 요건이 맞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그래서 자녀 나이가 35세니까 아까 세대 분리 요건에서 30세 이상이면 세대 분리가 가능하다 그랬죠. 그래서 35세니까 부모와 자녀가 세대 분리가 가능해요. 그래서 이때 이렇게 세대 분리를 하게 되면 이 준공할 때 취득세를 납부할 때 이 취득세는 1%에서 3%만 내면 돼요. 이렇게 세대 분리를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는 취득세가 천지 차이가 되죠. 그래서 이거를 좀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65세 이상인 부모님하고 자녀가 동거 봉양을 하기 위해서 합가를 했을 때 이때는 같은 세대로 보는 게 아니고 각각 독립세대로 본다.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죠. 오늘은 취득세 세대 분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집을 사기 전에 중과가 되는지 안 되는지 미리미리 잘 체크를 하시는 게 좋겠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